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제목은 참된 지혜와 지식 구별하기라는 겁니다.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즉 지혜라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영역을 벗어날 수가 없죠. 그래서 참된 지혜는 하나님을 잘 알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안에 거하게 하는 것, 그리고 그가 우리에게 원하시는 옳은 선한 길을 가게 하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즉 우리가 지혜라는 언어를 쓸 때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그 맡은 바 자리에서의 지혜를 이야기하죠. 세상에 있는 사람들도 지혜를 이야기하고요, 악한 자들도 지혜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그들의 지혜와는 다릅니다. 즉 성경이 말하고 있는 지혜는 하나님의 영역 밖으로 벗어나는 것은 절대 지혜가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실 때는 하나님을 알고 그리스도를 얻게 하는 것, 그래서 옳은 길을 가게 하시는 것이 바로 지혜의 목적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얻고 나서 자신이 가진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겼죠. 명예도, 권력도, 학력도, 물질도. 이 세상에 바라볼 때는 이 사도 바울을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얻고 난 그 지혜가 그에게 임할 때 하나님의 영역 밖에 있는 것들, 내가 그리 좋아하지 않아야 되는 것들을 좋아하지 않도록 하신 하나님의 지혜가 그에게 임하게 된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것들을 쫓지 않게 했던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안에 임하게 되어진 것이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것을 고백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세상이 어리석다 말했던 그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지혜의 영역 안에서 온전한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구하는 지혜는 세상이 구하는 지혜와는 다릅니다. 그러니까 세상적인, 세속적인 것을 구하는 것도 아니고 내 육신의 소욕을 이루기 위한 지혜도 아니에요. 우리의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옳음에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인 줄 믿습니다. 잠언 3장 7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날지어다. 그러니까 너희가 지혜롭게 생각하는 그것이 지혜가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또 악에서 떠나게 하는 것, 그래서 너에게 선한 길을 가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다가 때로는 내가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고난을 내가 몸소 내가 다 책임지면서도 하나님의 길을 걷고 있는 그러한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을 내게 주셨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인 줄 믿습니다.
세상에 내가 원하는 것들을 마음껏 누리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영역 밖에 악한 것이라면 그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의 특징은요, 그리스도를 얻게 하고 하나님의 선한 길로 인도하게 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입니다. 그래서 때로는요, 이 지혜의 모습이 우리에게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도 드러날 수 있지만 때로는 손해보는 모습, 때로는 고통의 모습, 때로는 아픔의 모습과 모양으로 우리에게 드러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너무나도 힘이 드는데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우리를 막 이끄실 때가 있잖아요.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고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말씀하시는 것. 나는 정말 그렇게 살아가기 싫은데, 뭐 특별히 이제 심방을 하다 보면 남편에 대한 이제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죠. 우리 평생의 기도 제목 아닙니까? 그죠? 또 때로는 아내에 대한 것도 평생의 기도 제목이고. 근데 우리가 어떻게 세상적으로 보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한번 들이받아 볼까? 라는 그런 인간적인 마음이 들다가도 갑자기 주님께서 내게 주시는 지혜가 있잖아요. 더 섬겨라. 그래요. 더 사랑해라. 막 용서해라. 근데 이런 것들이 내게 주어졌을 때 힘들고 어렵지만 그 길을 걸어가게 하는 것. 그리고 이상하게 내가 그렇게 살려고 하지 않는데 또 그날따라 강단에서 목사님께서 또 용서하라고 사랑하라고 또 나를 깨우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육신의 것들은 동의하지 않지만 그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것, 그렇게 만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하신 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여지는 모양과 모습과는 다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그 지혜들이요, 이 신약에 와서는 이 은사라고 표현을 합니다. 즉 지혜의 은사와 지식의 은사를 이야기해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여러분 그렇게 나와 있는데 본문을 한번 쭉 한번 띄워줘 보시겠어요? 한번 읽어보세요. 이 지혜와 지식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무엇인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6절부터 8절까지요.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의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의 길을 보존하려 하신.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온전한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을 보존하고 지키시는 것이 바로 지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육적인 것들을 마음껏 하고 세속적인 것들을 얻게 하는 것이 지혜가 아니라 내 몸은 버겁고 힘이 들고 때로는 용납되어지지 않아도 그렇게 살아가게끔 내게 계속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능력이며 축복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신약에 와서는 이제는 은사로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이 은사라는 건 뭐냐면 성령 안에서 누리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충만을 가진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이 은사가 지혜와 지식인데요. 고린도전서 12장 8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주셨다. 즉 어떤 이에게는 성령에 따라 지혜의 말씀을 이라고 했고, 어떤 사람은 성령에 따라 지식의 말씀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할 때 주시는 지혜와 지혜의 공통점은 무엇이냐? 지혜와 지식의 공통점은 말씀이라는 거예요. 즉 지혜와 지식, 하나님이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는 지혜는 절대 말씀을 벗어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어떤 계시나 어떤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이 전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과 전혀 맞지 않는 것이라면 그것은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구별해야 되는 거예요. 때로 이제 하나님의 말씀 듣기 해가지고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분들이 계시죠. 물론 하나님은 우리에게 때로는 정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주신 성경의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 그것이 위배되는 말씀이거나 이 말씀의 기준과는 전혀 맞지 않는 것이라면 여러분 영적으로 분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분이거든요. 즉 주어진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것을 가르쳐 주시는 분인데, 때로는 어떤 분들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전혀 성경에 있는 말씀과는 다른 것들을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구별을 하셔야 돼요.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즉 말씀은 생명력이 있거든요. 근데 그 생명력 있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 주셨다고 생각하는 그 지혜와 전혀 다를 때는 우리는 그 지혜의 것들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누가복음 21장 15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겠다. 그러니까 선한 길로 인도하시면서 육신적인 것과 세상이 우리를 대항하는 것들에 온전히 잘 이겨낼 수 있는 그 말씀 안에서의 지혜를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지혜 있는 데가 되기 원하시죠? 그럼 첫 번째 해야 되는 게 바로 말씀을 항상 보셔야 돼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럴 때 있으시죠? 누구랑 이야기할 때 갑자기 내가 이전에 보았던 말씀이 막 깨달아지고 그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이 놀라운 나의 이 현실, 그죠? 내가 누군가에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내 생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들었던 설교 말씀이라든지 내가 묵상했던 그 말씀의 것들이 갑자기 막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나를 주체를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때 성령께서 그 말씀으로 나를 막 이끌어 가시잖아요. 그래서 지혜는 결코 말씀과는 떨어질 수 없는 관계라는 거예요. 그게 성령 안에서 우리를 이끄시는 성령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 누군가 아, 나는 지혜의 은사를 받았어 그러는데 말씀과 대적하는 분이 있으면 가서 말해주시면 돼요. 넌 가짜라고. 근데 우리는 때로는 이것을 분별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흔히 은사를 받았다고 하는 은사자들에게 말씀의 권위보다 그들의 말을 따라가는 이 어리석은 모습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훌륭한 은사자라 할지라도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은 은사자들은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이걸 구별해야 돼요. 할렐루야. 교회의 질서를 무너뜨리거나 또 말씀의 권위를 무너뜨리거나 더 나아가서 성령의 것들을 거스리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난 지혜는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잘 아는 사람들이 지혜롭게 그 삶을 헤쳐나갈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이 다윗이 범죄했을 때 나단 선지자가 당시 최고의 권력을 가지고 있는 다윗에게 가서 정말 직언으로 그냥 왜 당신 그런 죄를 지었냐고 이야기했다면 아마 나단 선지자도 죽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예를 들어가지고 이 다윗이 죄를 깨닫게 하는 지혜가 있는 것 아닙니까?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솔로몬이 살아남은 아이의 부모가 누구인가 라는 것들을 재판을 해야 되는데 그가 아주 초자연적인 지혜를 가지고 아주 현명하게 그 재판을 이끌어 가게 되어집니다. 근데 그 모든 것들은 어디에 있느냐? 이 말씀의 영역 안에 또 성령의 영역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알고 있는 한 목사님이 한 10여 년 전에 이제 목회할 때 이제 겪었던 큰 어려움인데요. 한 성도가 어느 날부터 자신이 되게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막 들려온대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음성으로 막 들려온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만 해도 야, 되게 은혜로운 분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듣고 살아가는 것 얼마나 은혜롭습니까? 근데 문제가 있었어요. 그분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 아니었고 귀신 들린 자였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냐면 교회 반주자예요. 근데 반주를 하다가 1절하고 2절, 3절, 4절을 안 해요. 왜냐? 하나님께서 하지 말랬다는 거예요. 그리고 반주하다 갑자기 회중석에 앉아버려요. 그리고 예배 때 중간에 막 나가고 소리도 지르고, 그리고 새벽 예배 때 와가지고는 목사님에게 이런대요. 목사님, 지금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시니까 성경을 피면서 이 말씀 하시라고 한다고. 그러니까 예배를 방해하는 거죠. 그러더니 갑자기 어느 날 새벽에는 하나님께서 이번 주에 제게 말씀을 주셨는데 이 강단에서 선포돼야 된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시편 151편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웃지 않는 분들은 시편이 몇 편 있는지를 모르는 분들이에요. 시편은 150편이 마지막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라 이 귀신 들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의 권세는요, 하나님의 것들의 질서를 지키는 줄 믿습니다.
왜냐? 성령 안에 있거든요. 그의 선하심 가운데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이 죄송한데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하나님께서 미워해라, 정죄해라, 가서 그 사람에게 해코지해라, 그 사람과 결별해라, 교회 가서 예배를 방해하라, 질서를 무너뜨려라. 여러분, 하나님이 그런 지혜를 주시나요? 그리고 그런 방법을 주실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을 구별해야 되는 거예요. 잘못하면 우리는 귀신 들린 것과 하나님의 지혜 그 권세에 놓여져 있는 삶을 우리는 혼돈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도 여러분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대저 여호와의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시며, 근데 그 의미가 나와 있어요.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셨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자에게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셨고요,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는 방패가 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한 길을 가고 하나님 앞에 정직한 자에게 주시는 것이 지혜라는 거예요. 그리고 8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는 분이다. 지혜로 그것을 보호하시는 거예요. 고난의 길을 가고 역경의 길을 가고 아픔의 길을 걸어가도 그것을 보호하시는 그 지혜를 그에게 주시겠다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이에요? 지혜가 올바른 길을 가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성령 충만한 자로 살아가는 그 삶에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이 아닌 하나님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예배를 방해하고 사람들을 아프게 하는 것, 세속적인 것들을 누리며 그 소욕을 쟁취하게 하는 것, 하나님의 것보다 더 좋은 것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며 하나님의 권세와 영역 밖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것, 그거는 지혜가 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혹여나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것보다 내 생각의 틀을 더 크게 만드는 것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들은 여러분들이 거부하셔야 됩니다. 잠언 2장 20절에 있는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자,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기서 지혜라는 것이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 지혜는 하나님의 권세 안에 놓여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또 말씀을 깨닫게 하고 이끄시는 성령 안에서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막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전혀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것들을 내게 생각나게 하신다면 그러한 것들은 그냥 버리시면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한 길, 의인의 길로 나가게 하는 그 지혜를 따라 행하게 되어지면 마지막 날까지 그 성도의 삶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지키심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자들, 선한 길을 가고 의인의 길을 가지만 때로는 지혜가 부족해서 때로는 넘어지고 아파하는 사람들에게 꾸짖지 아니하고 지혜를 후히 주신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할렐루야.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 내가 때로는 힘들고 어렵지만 이 길을 걸어가는 것이 버거워서 때로는 세상적인 마음이 내게 들 때가 있어요. 하나님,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것을 해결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알잖아요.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고 우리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세상적인 방법을 내가 생각하고 있을지라도 나를 이끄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그때 우리가 지혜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꾸짖지 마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선한 길을 온전히 가게 하시고 의인의 길을 가게 하시며 정의의 길을 가게 하시고 정직한 자의 길을 가게 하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우리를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드러나는 줄 믿습니다. 그런 자가 행복한 삶이죠. 제가 지금 설교를 계속 하다 보니까요, 시간이 벌써 7시 50분인데 설교는 반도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잠시 기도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중간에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 또 해라. 그래서 다음 주에 또 할게요. 네, 오늘 반만 하고요. 지혜롭잖아요. 나도 좋고 여러분도 좋고. <laughs> 모르겠어요. 하나님 어떠실지. 이러한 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온전히 주인이 되어져야 합니다. 코로나19 또 세상이 워낙 이제 기독교를 업신여기고 또 믿음의 사람들에 대해서도 반감을 갖고 또 우리 가족들 가운데도 신앙생활 하는 거에 대해서 때로는 못마땅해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죠? 그때마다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인간의 생각으로 이 정의의 길을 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말씀 안에서 성령의 지혜의 은사를 통해 하나님 현명하게 지혜롭게 이 모든 과정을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에 우리의 입술이 지혜의 입술이 되어집니다. 날마다 지혜의 말을 하게 되어지면 그 언어가 나의 언어가 되어지거든요. 그리고 언제 내가 참아야 되는지, 언제 내가 하지 말아야 되는지도 알게 되어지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우리 반월중앙교회 가족 여러분, 지혜는 하나님의 영역 안에 있는 선함의 길을 가게 하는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 지혜가 저하고 여러분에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잠언 3장 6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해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할렐루야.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길을 걸어가면 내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지혜가 여러분의 마음에 맞닿을 줄 믿습니다. 우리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막 넘어가니까 좋죠? 마무리할게요. 지혜는 성령이 하시는 일과 절대 무관하지 않습니다. 성령이 하시는 일은 말씀을 깨닫게 하셔서 우리 안에 죽어져야 되는 육신의 것들은 죽이시고 우리가 살아나야 되는 생명의 것들은 살리시는 분이거든요. 지혜가 바로 그런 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실 때는 내게 하나님의 선함을 막 일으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어떤 문제를 쉽게 해결하는 것이 지혜가 아니에요. 죄송한데 내 삶에 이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 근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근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쉬운 방법이 있어요. 내 마음에 화도 풀 수 있는 거. 막 화나면 여러분들 소리 한번 꽥 지르면 좀 화가 풀리죠. 옆 사람한테 소리 한번 질러보세요. 꽥이라고. 저도 그 누군가에게 소리를 지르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막 화가 너무 날 때. 하나님, 저 사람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목사이고 뭐고 그냥 옷 다 내려놓고 가가지고 소리 한번 꽥 지르고 후회할까 봐. 근데 그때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지혜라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 그 방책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길을 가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를 오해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역 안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막 화가 날 때는 하나님께 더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그럼 참으라는 거예요. 인내하라는 거예요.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참 신기하죠? 하루 지나면 안 하길 잘했다. 만약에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했으면 저는 지금 목회 못하고 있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이 저를 그럴 거예요. 앵그리버드라고. 화만 내는 사람이라고. 그럼 문제가 해결될 수 있겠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문제보다도 더 중요한 거, 선한 길을 가기 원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의인의 길을 가기 원하고 정의의 길을 가기 원하고 정직한 길을 가기 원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기를 원하시는 분. 그래서 우리에게 세상에 알 수 없는 지혜로 우리를 덧입혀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그러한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한번 고백할까요? 당신은 하나님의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아멘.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안에 있으므로 우리가 의인의 길을, 또 정직한 자의 길을, 때로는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한 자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만나는 수없이 많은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 그거보다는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한 길을 갈 수 있도록 성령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육신의 생명력이 나의 길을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성령의 생명력 되시는 지혜의 말씀이 나를 인도하게 하여 주셔서 때로는 육신이 불편해도, 때로는 내가 원하는 세속적이거나 육신적인 소욕을 이뤄내지 못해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내 삶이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훗날 예수님의 얼굴을 뵙는 그날에, 또 하나님을 만나 뵙는 그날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흔적들과 예수님의 흔적들이 남아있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를 통해 선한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길을 걸어갈 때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문제를 만나거나 고통의 자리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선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능력으로 우리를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 특별히 사랑하는 우리 반월중앙교회 가족들, 하나님의 지혜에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그리하여 선한 길로 가게 하시며 성도의 길을 가게 하시고 의인의 길을 가게 하시며 더 나아가 정직한 자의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